거울 앞에 앉았다 이 낯선 여자 누구나 거칠어진 손 주름진 얼굴 보니 괜히 눈물이 난다. 남편 자식 걱정에 나를 잊고 살았다. 이제는 날 위해 살고 싶다. 나는 소중하니까 혼자 여행도 하고 친구와 영화도 보고 잃어버린 날 위해 아낌없이 쓰려고 해. 한번 왔다 가는 인생 후회 없이 살아야지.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테니. 그래 그래 인생이 뭐 별거 있더냐. 이렇게 살다 가자. 자, 박수. 자, 이제 똑같아요. 혼자 여행도 가고 친구와 영화도 잃어버린 날 위해 아낌없이 쓰려고 해. 한번 왔다 가는 인생 후회 없이 살아야지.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테니. 그래 그래 인생이 뭐 별거 있더냐. 이렇게 사는 거지. 이렇게 살다 가지.
자, 좋습니다. 자, 손 들어! 자, 오른손 들고 사고 싶은 거 있으면 긁어!
긁어!
자, 제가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여러분이 긁어 하는 거야.
긁어!
사고 싶은 거 있으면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백화점 가서 다이아몬드 사고 싶으면 남편한테 쫓겨날 각오하고 긁어!
긁어! 긁어! 긁어! 긁어! <laughs>
<laughs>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얘기한다. 여러분들 재산은 돈은 내 손에 있을 때 누구 돈이야? 내 손을 떠나면 누구 돈?
남의 돈.
남의 돈이야. 아무리 자식일지라도 내 손을 떠나면 그건 누구 돈이야? 남의 돈. 아시겠지? 그러니까 절대로 미리 주지 맙시다. 자, 봅시다. 거울 앞에 앉았다. 시작!
거울 앞에 앉았다.
이 낯선 황혼 누군가.
이 낯선 광혼 누군가.
얘들아, 초등학교도 3년이면 똥을 잘 싼다는데. 예, 여러분들, 이때는 자기 이름 부르는 거야. 여기서 내가 광호 이름, 내가, 광호 이름 불렀잖아. 이 낯선 광호 누군가. 그럼 여러분이 초등학교 벌써 몇 년인데, 예? 여러분 이름을 부르란 말이야. 시작!
낯선 영공 누군가.
그렇지. 여기서 자기 이름 한번 넣어봐. 멋있게. 알았지?
네.
거칠어진 손,
거칠어진 손,
주름진 얼굴 보니,
주름진 얼굴 보니
괜히
괜히
눈물이 난다.
눈물이 난다.
남편
남편
자식 걱정에
자식 걱정에
나를
나를
잊고 살았다.
잊고 살았다.
이제는
이제는
날 위해 살고 싶다.
날 위해 살고 싶다.
나는
나는
소중하니까.
맞아, 안 맞아요?
소중하니까. 맞아요.
여러분이 아프면 가정이 무너집니다. 맞아, 안 맞아요? 여러분이 아프면 그때부터 가족의 고통이 시작되는 거야. 남편이 아프면 여보 너무 아파, 여보 나 너무 아파 그러는데, 여러분이 아프면 남편이 뭐라고 그럴까요? 한두 번은 좋아합니다. 그래, 이제 나가서 실컷 놀다 와야지. 놀다 와서 좀, 어? 밥도 차려주고 하다가 두 번, 세 번 되면 이제 귀찮아합니다. 남자는 족속들이 다, 죄송해요, 남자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프면 여러분 손해야. 영양제 잘 챙겨 드시고, 저는요 영양제를 하루에 4개, 5개를 한꺼번에 먹습니다.
그거 안 좋아요.
예? 아니, 괜찮아요. 저는요 그래서 버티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런 말이 있어요. 내가 나이가 50, 60이 넘으면은 내가 사는 게 아니고 약이 살린단 말이 있어요. 맞아, 안 맞아요? 잘 챙겨 드십시다. 영양제 잘 챙겨 먹고, 어? 누가 뭐 사슴뿔이 좋다면 사슴뿔 갖다 사다 먹어!
<laughs>
개소주 같으면 가서 개 한 마리 잡아버려!
아이고!
어? 염소가 좋다면 가서 염소 한 마리 잡아버려. 어?
살쪄.
뭐만 있으면 돼. 카드만 있으면 돼. 가서 긁으란 말이야. 내 건강을 위해서 아끼면 정말 멍청한 짓이야. 맞아, 안 맞아요? 내 건강이 망가지면 가족